네, 이렇게 어깨 너머를 보듯이 크게 돌아보는 운동을 10번 반복하겠습니다. 그리고 역시나 서 있는 상태에서 위아래로 이렇게 크게 움직이는 운동도 10번 반복하시면 되는데요. 절대로 빠르게 하시지 마시고 천천히 움직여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한 다음에 역시나 많이 어지러운 분들은 여기까지만 하시고 좀 이 정도는 크게 자극이 안 간다 이런 분들은 이번에 눈을 감고 하시면 돼요. 눈을 감고 이렇게 똑같이 해주시고, 똑같이 눈을 감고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역시 10번.